자, 어서 들어오시고. 음. 뭐 다 들어온다. 어? 다 들어온다고. 어. 소리 좀 줄이고. 음. 야, 확실히 쿨이 잘해. 어? 쿨이 잘한다고. 어. 그리고 야, 라쿠텐 존나 무섭네. 어, 자, 일단은 어, 이 샌디가 뒤지는 바람에 어, 이 씨발 새끼들, 어, 족같은 새끼, 아유 씨발, 어. 마차도 이 개새끼 씨발, 어, 뛰다가 어, 아무튼 됐고, 어. 자, 요미승, 음, 요미승 오늘 내가 어제도 얘기했어. 에? 분명히 방송에서 어, 요미승 아니 적어놨잖아 내가 이따가 어제 어, 요미승 가면 된다고. 음. 뭐 요미가 지금 계약서라고 있고, 어, 그리고 어, 히로시마, 어, 지금 뭐 쿠리가 지금 어, 왜 일 점 가는지 모르겠어. 방송을 방송 어, 어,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일 점이 니온에 니온이 일 점 났네. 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왜 또 뭐야 니온 안타가. 야, 쿠야 쿠리야 내려라 이제 감독아. 어, 내려야 돼. 안 돼 이제 쿠리. 어. 어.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어. 야, 막아라. 어, 막아라. 자, 그리고 기아승 두산 오버. 어, 두산 뭐 설명 뭐 잘했고, 어, 기아 뭐, 뭐 확실히, 음. 야, 야, 벼. 아, 병설 아깝다, 씨발. 음. 기아, 어, 뭐야, 역전에서 이겼고, 어, 자, 어, 샌디, 씨발 새끼들 끄지라, 씨발 새끼야. 어, 내 씨발, 어? 어, 히로 뭐, 아, 요미 뭐야. 오케이, 요미 득점. 음. 오늘 준희씨 프랭 가면 내가, 내가, 어, 개꿀려 했, 했잖아. 어, 준희씨 일 대 영이네. 음. 하나, 어, 뭐, 뭐, 하나, 어, 하나, 육, 뭐야. 하나도 육 대 영이고, 어, 엘지도 뭐, 오늘 국야 다 들어오지 않았나? 어? 오늘 국야 다 들어왔네, 씨부레. 어? 육 대 영에, 내가 보면 하나승, 어, 하나승, 어, 그리고 엘지승, 어, 두산 오버, 어, 그리고 기아승, 쑥승, 씨발 다 들어왔네. 일야도 뭐, 뭐, 어? 히로승 들어왔고, 요미승, 어, 요미 뭐 들어왔고, 준시 프렌 들어왔고, 에? 그리고 요코 내가 뭐, 뭐, 뭐 불러줬냐? 어? <laughs> 요코 내가 뭐, 뭐 불러주지? 아, 기억이 안 나네, 씨발. 음, 음, 아무튼 간에. 아. 자, 어. 자, 어, 끄지, 아, 일단은 뭐, 이거, 이거 또, 어, 이걸로 또이또이 치고, 음, 어, 이걸로 또이또이 치면 되고, 음, 어, 자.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어, 이거 다 들어왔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음, 요미는 확실하게 뭐 끝났고, 근데 히로가 지금 올 시즌, 아니, 올 시즌이 아니고, 어, 오월 달부터 지금, 어, 불펜이 좀 마, 많이 흔들려. 음, 어제 한신처럼. 근데 한신, 어제 한신처럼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음. 그래서 쿠리가 지금 칠 이닝까지 잘 막아주면, 오케이. 가라무리. 어, 어, 역시 쿠리. 어, 역시 쿠리. 교류전은 확실히 쿠리, 쿠리지. 어. <laughs> 아, 기분 좋다. 어. <clears throat> 자, 한번 계산하자. 그냥 뭐 다 들어왔다, 내가 봤을 때. 어, 끝났다, 경기 이미. 어. 자, 이거 십오 콩, 어, 그리고 육 콩, 어, 삼, 오, 십오, 어, 어, 칠 점 오 콩, 어, 팔 콩, 어, 이걸로 퉁치고, 어, 이걸로 퉁, 이걸로 배팅 금액 퉁치, 퉁치고, 어, 이것만 계산하면 돼. 십오 콩, 음, 맞지? 음. 자, 음. 가져와, 이 씹새끼야. 음. 아, 가져오세요. 어, 십오 콩. 음. 아니, 샌디만 들어왔어도 씨발 올킬 아니야. 아, 나 이 샌디 씨발 새끼들, 나 진짜 씨. 내가 원래 샌디 경기 존나 안 가거든. 오늘, 어, 근데 시즈라 가면 간, 시즈라 간 거야. 근데 이 새끼가 그 투런 쳐맞아, 그 실투, 투런 쳐, 투런 쳐맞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진 거 아니야. 어. 원래 임마가 저기 뭐야, 시즈가 원래 피홈런이 그렇게 마, 어, 진짜 별로 없거든, 피홈런이. 어. 근데 올 시즌은 피홈런이 너무 많아. 음. 자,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음, 국야 뭐 올킬이다. 지금 이대로만 끝나면 올킬이라고. 음, 뭐 엘지도 칠 대 삼인데 이기겠지 뭐. 음. 자, 음. 아, 가보자. 아, 아. 이렇게, 어? 얼마나 기분 좋노. 어. 아, 참. 쉽다 쉬워. 어, 쉽다 씨발. <laughs> 쉽다 쉬워. 돈 벌기. 어, 쉽다 쉬워. 자, 이번 달만 해도, 자, 뒤진 게 지금 이십팔 콩밖에 안 돼. 어? 맞아, 안 맞아? 어? 잠깐만, 어. 좀 치고, 어. 어, 이번 달만 해도 지금, 어, 일 일, 일일날 뒤졌지. 어, 그리고 사일날 뒤졌지. 그 다음 오일날 뒤졌지. 총하면 이십팔 콩이야. 근데 이일날, 어, 이, 이날 올킬이 두 번 나왔어. 어, 오후 경기, 그 다음 물부까지 해서 올킬이 두 번, 두 번 나왔고, 또 연, 어, 연달아 또 먹었고, 어, 지금 이거, 이거, 이거 퉁치고, 뒤진 거 이걸로 퉁치고 지금 이십구 콩 벌었어. 이십구 콩. 어. 지금 방장이 지금 오, 어, 계속 그냥 오 콩, 삼 콩, 오 콩, 오 콩 이렇게 가잖아. 오 콩 아니면 삼 콩, 아니면 오 콩, 오 콩. 어, 계속 이렇게 가잖아. 음. 어. 자, <clears throat> 그 뭐야. 어, 뭐 소액으로 가면은 돈 못, 돈 못 번다. 토토는 절대. 어. 족가세요 씨발 새끼들아. <laughs> 어? 족가시라고 씨발. 소액으로 가도 충분히 돈 벌어. 응? 내가 왜 아, 아 뭐야 그 작년 거 봐봐. 작년 거 보면은 방장 장난 아니야. 원래 막, 어 기본 오십 공씩 베팅해. 음 진짜로 작년 거 봐봐. 어. 근데 올, 올해는 내가 왜 이렇게 베팅하냐면 사람들이 안 믿어가지고. 어, 소액으로 가도 충분히 돈 벌 수 있어요. 음. 어차피 소액으로, 소액으로 가도 뿌라져도 그렇게 타격이 없잖아. 어, 맞, 그, 맞아, 안 맞아? 어, 내가 눈으로 보여주잖아. 직접 보여주잖아. 어? 맞아, 안 맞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써, 이거 써놓, 이거 뭐지? 음. 이거, 어, 써놓은 사람 별로 없을걸? 어, 내가 알기로는 별로 없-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근데 나- 뭐야, 방장 당당하게 써놓잖아. 어, 당당하게. 맞아, 안 맞아? 계산은 확실하게. 어. 자, 그래서 오월달도 수익이 났어, 지금. 어, 근데 계산을, 형, 형님들이 이제 내 통장을 못, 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어, 내일 계산할게, 이거는. 아침에. 음, 아침에. 방송 킬 때 계산하자고, 이거는. 음. 자, 지금도 봐봐. 일월달에 칠십 공 벌었지. 이월달에 물론 뒤졌어. 이십삼 공. 삼월달에, 어, 백사십이 공 벌었지. 어, 사월달에 그냥, 이달은 뭐, 어, 그냥, 아, 뭐라고 해야 돼. 음, 그냥 즐긴 거지 뭐, 한마디로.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지금, 어, 본인이 있지. 본인이, 어, 한 달 토탈을 때려가지고, 이 정도만 돼도 사월달, 그러니까, 어, 그냥 나는 별로 그렇게 손해는 안 본다. 아, 좀 정도만 돼도, 음, 잘하는, 잘하는 거야. 어, 잘하는 거라고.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방장도 안 좋을 때는 있지. 어, 이게 통, 통계적으로 보면은, 어, 자, 통계적으로 보자. 음. 아니, 안 좋은, 다, 방장이 매번 맞출 수는 없지. 근데 분명 안 좋은 날이, 안 좋은 날은 있어. 안 좋은 날 구간은 있어. 근데 다시 가지고 온다고, 다시. 어? 이 봐봐. 지금 통계적으로. 어? 정확하게 적어놨잖아. 어. 이날도, 어, 칠, 팔 날 또 뒤지고, 어, 구 일, 어, 다시 갖고 오고, 어, 십 일 뒤지고, 십일 일부터 쫙 가져왔네. 그지? 십육 일까지, 십일에, 어, 이달 한, 이달 그냥, 어, 한 주가 편했지. 어, 어, 음. 맞아, 안 맞아? 또 그냥 한 번 뒤지고, 예? 아, 두 번 뒤지고, 예? 이 통계적으로 보라고, 어? 이 형님들아, 어? 지금 통계적으로 봐봐, 어? 어. 내가 이걸 적어놓은 이유가 뭔데, 이씨. 어? 통계 좀 보라고, 통계, 어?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음, 이렇게, 어, 수, 그러니까, 어, 소액으로 가도 충분히 돈 벌 수 있다고. 어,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어, 이거는 이제, 어, 방장이 이제 예전에 써먹었던 건데, 어, 이거는 진짜 아직까지도 통해. 어, 아직까지도 통해. 어. 근데 이거는 내가 알려줄 수는 없고, 어. <laughs> 어, 아무튼 간에, 음, 소액으로 가도 돈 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좀 꾸준하게 따라와야 돼. 아니 씨발 내가 이거 뭐 달라고 적어놓는데 꾸준하게 따라오라고 씨발 적어놓는 거 아니야. 방장 믿으라고. 내가 어 항상 얘기하잖아. 방장 믿으라고. 어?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방장 믿으면 어, 어 방장이 뭐 삼 일 또 뭐 삼 일 연타 연타로 부러질 때도 있어. 나도 당연히 뭐야 사람인데. 어 하지만 다시 갖고 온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아시겠죠? 어. 자, 가보자. 아, 가보자. 음. 이건 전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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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어, 지우고, 어. 자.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어, 오늘도 올킬 가자. 어. 어. 자, 가보자. 믈브, 음. 믈브, 음. 토론토, 음. 자, 볼티. 자, 이 경기, 어, 기쿠치, 어, 기쿠치 단점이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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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시는 사람, 아는 사람, 어, 아, 씨발. <laughs> 존칭 쓰라니까, 씨발, 존나게 안 나오네. <laughs> 어. 존, 존칭이야, 존칭은, 씨발. 어. 자, 단점이 뭘까? 어? 기쿠치, 어, 아는 사람, 어, 아는 사람은, 어, 자, 기쿠치. 음, 단점이 뭐냐면, 음, 낮 경기 약해. 어, 낮 경기 약하고, 음, 자, 어, 반대로, 아, 볼티, 어, 볼티 이제, 어, 내일 포치라는, 어, 포치라는 친구, 어, 데뷔전인데, 음, 데뷔입니다. 음. 근데 뭐 그렇게 성적, 어, 성적은 좋은 친구는 아니야. 어, 친구는, 친구는 아니다. 어. <clears throat> 음. 아무튼 간에, 어, 콜업이 돼가지고 이제 올라왔어. 어, 아무튼 간에 올라왔는데, 그렇게 뭐, 이 친구가 단점, 이 친구도 단점이 뭐냐면, 이 친구도 보니까, 음, 이 친구는, 어, <clears throat> 단점이, 음, 이 친구 단점이, 어, 제구가 너무 흔들려. 그러니까 이제, 어, <clears throat> 그만큼 볼이 많다는 소리야. 볼이. 어, 볼이 많다는 소리고, 아무튼 간에 내일 토론토, 어, 내일, 어, 내일 토론토가, <clears throat> 음, 헛스윙만, 어, 안 하면은, 어, 충분히, 어, 오버가 날 것이다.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자, 음, 클벌, 음, 클벌, 음, 켄자. 자, 이 경기, 야, 어, 일단은 뭐, 어, 클볼, 어, 기세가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고, 음, 그리고 이제, 어, 이 테너, 어, 클불, 어, 선발, 어, 테너인데, 음, 테너인데, 이 친구가, 음, 홈에서 그렇게 잘해요. 음, 그렇게 잘합니다. 음. 반대로, 어, 켄자, 어, 켄자, 어, 싱어, 어, 지금 싱어도, 싱어도, 어, 싱어도, 어, 폼이 많이 올라왔어. 폼이 많이 올라왔다. 음, 올라왔다. 음, 그래서 아마 투수전, 어, 투수전이, 어, 예상이 된다. 아, 그래서 언더 쪽으로. 음.
자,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 피츠. 어. <laughs> 오늘, 오늘 다저스 오버 잘 먹었잖아. 어? 어, 다저스 오버. 야, 또 요미 또 득점했나. 어휴, 오늘은 걔 학살을 해버리네. 어, 자, 어, 피츠 다저스. 자, 이 경기 내일 야마모토인데, 어, 그냥 야마모토, 어, 야마모토 믿고, 어, 다저스 승. 어. 자, 그리고, 어, 어이, 워싱, 음, 워싱. 아, 얘들, 어, 아, 씨발, 애들, 아, 어렵다. 어, 이게 어렵고, 어, 앵무, 음, 컵스. <clears throat> 아니야, 콜로, 콜로, 어, 콜로. 음, 자, 이 경기, 어, 당연히 앵무승이지. 어, 앵무승. 어, 자, 그리고, 어, 화사, 어, 보스턴. 음. 자, 어, 보스턴 승. 어, 그리고, 어, 어이, 어, 샌디, 어, 병, 병신, 씨발, 어, 병디, 어, 어, 에리, 음. 자, 어, 뭐, 샌디는 뭐, 다들, 다들 아실 거고, 어, 그리고 에리, 어, 에리 지금, 어, 에리, 어, 기세가, 어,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야. 어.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샌디라는 팀, 어, 참 웃겨. 음, 올 시즌 성적 보면은, 음, 원정에서 이제 그만큼 뭐랄까? 어, 원정에서 승이 많아. 어, 그리고 이 샌디가, 어, 이 샌디가 유독 있지. 유독, 어, 이 잘 나가는 팀들, 어, 잘 나가는, 어, 기세가 좋은 팀들, 기세가 좋은 팀, 어, 좋은 팀들한테, 어, 어, 잘 이겨. 어, 잘 이긴다고. <laughs> 이게 좀 존나 웃겨. 어. 천, 그래, 천사 지금 꼴찌 아니야. 천사, 천사 지금 개 털리고. 내일 봐봐. 내일 보면은, 어, 내일은 지금 에디가 지금 기세가 장난 아닌데, 이거 내일, 어, 샌디가 이길 수도 있어. 음. 네, 내일 샌디, 어, 내, 내일 아마 샌디가 <laughs> 이길 것 같다. 어, 어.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뭐야, 어려운 경기는 좀, 어, 안 가지고 왔고, 어, 원래는 내가 다, 원래는 다 가지고 와야 정상이야. 그래야지, 어, 형님, 뭐야, 미패키지들이, 어, 미패키지 형, 형, 뭐야, 형님들이 골라하기 힘들지. 아, 근데 방장은 솔직히 양심적으로 하자, 양심적으로. 어, 맞아, 맞아. 어, <clears throat> 어려운 경기는 확실하게 안 가져오고. 음. 자, 아무튼 간에 뭐 요미 지금, 어, 칠 대 영이고, 어, 오늘 뭐, 음, 국야는 다 맞았다, 내가 봤을 때. 어, 국야는 다 맞았다고. 어, 하나는 끝나, 하나 끝났네. 음.
음. 히로시마 삼 대 일. 음. 좋아. 어. 끝났어, 어차피. 어. 주인, <clears throat> 주인씨, 뭐야, 어. 주인씨 아주 육회네. 음. 요코하고 오리스 일 대 일이고, 어. 야구 이 대 영. 음. 자, 음. 아, 부근하다. 어, 히로시마 설마 역전 당하겠어? 안 당해. <laughs> 자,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어, 방장이 있지. 이거를 적어놓는 이유는 뭐냐면, 음, <clears throat> 꾸준하게 따라오라고. 꾸준하게. 눈으로 직접 보, 내가, 어, 눈으로, 지금 눈으로 보라고 내가 지금 다 적어놓잖아요. 어, 어, 통계적으로 한번 보라고, 통계적으로. 어, 아시겠어요? 어, 꾸준하게 따라오면은, 어, 저 뭐야, 어, 소액으로 충분히 돈 벌 수 있으니까, 음, 꾸준하게 따라오세요. 아시겠어요? 어, 자, 그러면, 음. 아, 어, 유로 있지. 유로 이제 좀 있으면 열릴 거야. 어. 유로는 가야지. 유로는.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저기 뭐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음.